원어민처럼 말하기 팔십 일 트레이닝 그 다섯 번째 시간 시작하겠습니다. 나 영어 좀 한다 하시는 분들이요. 이런 분들은 회사에서 영어를 좀 쓰실 텐데 가끔 왜 회의하고 중간에 동료랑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나의 기분이나 뭐 이런 것들을 설명해야 되는 경우가 있는데 분명히 나는 다 설명을 했단 말이에요. 다 설명을 하고 났는데 외국인 동료가 나한테 What's your point? 라고 물어보는 경험을 하신 분이 있으실 거예요. 분명히 나는 설명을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요지가 뭐냐고 물어본다. 답답할 노릇인데요. 이런 분도 있어요. 영어를 좀 자주 쓰는 건 아닌데 가끔 써요. 외국인 친구를 만났을 때 나의 의견을 물어봤어. 그래서 나의 의견이 이거야 이러면서 이런저런 이유를 말해주고 싶은데 할 말이 생각이 나지 않는 것도 있고 했던 말만 반복하는 것 같다라고 느끼실 때 있으시죠? 나의 증상이 이와 같다라고 느끼시는 분들은 오늘의 영상을 통해서 트레이닝 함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왜 나는 말을 다 했는데 요지가 뭐냐고 묻거나 왜 말을 해주고 싶은데 말이 계속 나오지 않을까요? 그건요, 한국어랑 영어가 근본적으로 다르기 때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영어는요, 서쪽에서 온 서양 언어예요. 국어는 동쪽 끝에 있는 동양의 언어예요. 이 서쪽 아이들과 동쪽 아이들은 어떻게 언어를 구사하냐면 우선 서쪽의 아이들은요, 작은 한 점을 엄청 좋아해요. 항상 예로 드리는 주소요. 이들은 가장 작은 점의 주소부터 얘기하죠. 저희 사무실 주소가 천육 호예요 라고 말씀드리면 여러분 되게 답답하지 않아요? 도대체 그 작은 한 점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알 수 없어요. 자, 거기서 시작을 합니다. 이 작은 한 점을 구체적인 상황 안에 넣는데, 자, 제가 천육 호라고 말씀을 드리면 뭐야, 빌딩 천육 호야, 아파트 천육 호야, 오피스텔 천육 호야. 아, 빌딩 천육 호예요. 그러면 어, 되게 높은 빌딩에 있구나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고, 오피스텔 천육 호예요. 그러면 주거지구와 상업지구가 좀 걸쳐있는 그런 위치에 있나? 작은 한 점에 구체적인 상황을 덧붙이죠. 추가적인 상황을 또 덧붙입니다. 강남대로에 있단 말이에요. 이제 알겠어요. 이 천육 호가 갖는 특징은 이어지는 상황들이 정확해짐으로 명확한 메시지로 정리가 되네요. 반면 동양 언어인 국어는요, 전체적인 맥락을 먼저 넣어요. 주소로 가볼게요. 서울이라는 거 먼저 넣네요. 자, 그럼 뭐라고 하냐면, 진짜? 너도 서울 살아? 어, 나도 서울 살잖아. 큰 맥락 안에서 작은 구체적인 주제가 정해지지 않은 상태로 공감을 한단 말이죠. 그리고 얘기해요. 송파구에 있어. 어, 진짜 거기 내 남자친구 사는데. 되게 큰 맥락 안에 관련된 상황을 넣다 보면 어떤 이야기를 하는지 그 구체적인 한 점이 나오진 않았지만 다방면으로 우리는 공감하고 이야기를 할 수 있다는 거죠. 여기서만 비교해봐도 무엇을 얘기할지 딱 한 점을 정해놓고 상황을 구현하는 방식으로 구체하는 이들과 전체적인 큰 맥락을 집어넣고 관련된 상황을 집어넣고 또 관련된 상황을 집어넣었을 때 우리는 상황 파악이라는 걸 해요. 야, 상황 파악 됐어? 그래서 동양의 언어를 고맥락의 언어다라고 하는 거죠. 작은 한 점을 구체적으로 탁 언급하고 가는 녀석들과 전체적인 맥락을 설명하는 전혀 다른 두 언어이기 때문에 아까처럼 나는 다 설명을 했는데 그래서 포인트가 뭐야? 라고 물을 수도 있고요. 뭔가 더 얘기해주고 싶은데 맥락 안에 디테일이 잡히지 않은 했던 말을 반복하는 느낌을 느끼게 된다는 거죠. 그런데 사실 보면 아무리 서쪽 끝에 있는 영어와 아무리 동쪽 끝에 있는 국어라도 교집합이 존재를 하죠. 그래서 바디랭귀지를 쓴다거나 어떤 보편적인 얘기를 할 경우에는 잘 이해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 끝점의 방식은 교정 영어와 함께하는 논리를 전개하는 방식을 이야기하기 때문에 이들의 언어를 명확하게 이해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이들의 언어를요, 오늘의 질문으로 확인해 볼게요. Tell me, 알려달래요. Great excitement, 흥분됐던 순간이죠. Daily life 또는 at work. 이 답변을 우리 언어인 국어로 편하게 이야기한 샘플을 한번 확인해 보세요. 아, 사실은 내 남자친구가 외국에 살거든. 아직 어떤 이야기를 할지 정확히 나오진 않았지만 남자친구가 외국에 사는 상황을 풀었어요. 그래서 자주 못 봐. 그래서 자주 못 보는 상황이었어요. 근데 지난 여름에 내 남자친구가 온 거야. 상황 파악 되셨어요? 완전 상황 파악됐어요. 넓은 맥락 안에서 이미 상황을 파악했기 때문에 더 설명하지 않아도 어, 너무 즐거웠어 라고 하는 이 포인트가 무엇인지 우리는 이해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처럼 이렇게 맥락이나 상황을 이해하지 않는 이 서양 언어인 이 영어에서는요, 무엇이 excite 했는지 한 점을 반드시 이야기하거든요. 이들의 답변을 확인해 볼게요. 명확하게 한 점을 짚어냅니다. I experienced great excitement. 한 점을 이야기합니다. My boyfriend. 아, 남자친구? 남자친구 되게 좋아하나? 이 한 점이 들어있는 상황을 구체화합니다. 이 점은 말이지 came from the 유에스에이. 미국에서 와. 그 오는 것, his visit은 와서 뭐 어쩌라고? 혹시 헤어지자고 오는 거 아니야? 이럴 수도 있거든요. 그 얘기를 하고 싶은 게 아니고 his visit은 happens once a year. 그의 방문은 일 년에 한 번 있는 거거든. 남자친구가 오는 것이 왜 excitement한지 점점점 구체적으로 설명이 되고 있네요. 그런데 또 있어요. This time. 이번 방문은 this staying은 over a month. 한 달이 넘는데요. 한 달이 넘는 그것은 longer than usual. 언급한 한 점을 추가의 상황 안에 넣다 보니까 대명사라는 녀석을 자주 쓸 수밖에 없어요. 앞에 나온 한 점을 계속 상황 안에 넣기 위해선 앞문장에 나와 있는 내용을 볼 수밖에 없고 그 내용을 다시 이어지는 문장에 대명사로 활용할 수밖에 없겠죠. 계속 가볼게요. This extended time이요. 너무 wonderful 했습니다. 라고 하면서 이 wonderful에 대한 상황을 더 추가하네요. 그것이 계속 대명사 쓰네요. Allows us to do many things together. 많은 것들을 할 수 있게 해서 너무 좋았어. 이 전체를 다시 대명사로 봤네요. It created a lot of unforgettable memories. 엄청 많은 잊지 못할 추억을 주었지. 한 점을 상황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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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고 나서 어떻게 왜 좋았다는 거야? 나의 메시지를 명확히 언급하네요. These memories will sustain me until our next reunion. 다시 만날 때까지 내가 버틸 힘을 준단 말이지. 무슨 말을 하고 싶은지 아주 명확하고 구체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네요. 이들은 작은 한 점, 특히 앞에 나온 점을 계속 보면서 이야기하다 보니까 대명사라는 것을 자주 활용하고 대명사만으로도 문장이 연결되는 걸 볼 수 있으시겠죠? 반면 한국어는요, 전체적인 맥락 안에 상황들을 나열하기 때문에 이 접속사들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약간 형식적이죠. 그래서, 근데, 그래서라는 접속사를 굉장히 자주 활용하곤 있지만 그게 문장 간에 의미적으로 굉장한 긴밀한 연결을 보여주고 있지는 않아요. 워낙에 작은 한 점을 상황으로 구체화하고 구체화하고 구체화해서 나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영어의 논리 방식과 전체적인 맥락을 잡고 그 안에 상황을 나열해서 상황 파악을 하는 이 한국어 방식은 논리적인 맥락에서는 정말 너무 다른 언어이기 때문에 한국어로 정리된 내용을 영어로 말을 잘한다고 해서 그들이 나의 논리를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그럼 어떻게 되느냐? 질문에 대한 답변을 영어와 한국어를 섞어서 답변해보면 되겠죠. 영어가 한 점을 보니까 한국말을 할 때도 한 점에서 한번 시작을 해보자는 거죠. 한 점을 넣었으면 그게 어떤 상황 안에 있는지 구체화하는데 그때 대명사를 한번 활용해보자는 거죠. 영어와 한국어를 섞는 과정이다 보니까 내가 한국어로 말을 하고 있더라도 영어식 어순을 좀 생각해보라는 거예요. 주어는 뭐고 동사는 뭐고, 그래서 목적어를 넣어야 되는지 보어를 넣어야 되는지, 이 문장 뒤에 어떤 전치사를 넣어야 되는지 영어식 어순 문장을 고려하면서, 다시 말하면요, 한국어로 말은 하고 있지만 영어 시스템을 돌리는 bilingual system, 이중언어 체계를 여러분이 길러보는 연습이라고 보시면 돼요. 우리 학생이 연습한 예문을 한번 보시고요. 여러분도 여러분의 답변을 만들어 보시면 됩니다. 영어는 I was excited부터 들어오니까 한번 가볼까요? 나는 엄청 흥분됐었어? Excited about이죠. 그러니까 내가 야구 응원을 한 것과 관련해서 그 응원은, 응원이라는 것의 상황을 구체화해 볼게요. 응원은 음악이 있고 율동, 댄스가 넘쳐나요. 이 음악과 율동, 그것들은 사람들, 같은 팀을 응원하는 사람들을 하나로 만들어줘. 뭐 이렇게 막 어깨 동무하면서 막 노래 같이 부르면서 하나가 되는 느낌을 경험하네요. 지시사 또는 대명사로 끌고 옵니다. 그 하나됨이 참 영어스러운 주어네요. 야구 경기의 흐름과 함께 그 하나됨이 고조되기도 하고 다운되기도 해. 정확히 말하면 그 하나됨의 기분일 거예요. 그래서 하고 싶은 말이 뭐냐면 이런 모든 에너제틱한 행동들이 어떻게, 왜, 나의 메시지는 무엇인지를 고민해봤더니 결국 나의 에너지 레벨을 올려주더라 라는 말을 하고 싶었다는 거예요. 무엇이, 어떻게, 왜라는 메시지가 들어오지 않고서는 논리적으로 말했다고 볼 수 없어요. 전체 맥락을 이야기하고 상황을 파악하게 하는 한국어적인 논리 방식에서는 이 논리 전개가 이루어지기 어렵다는 거죠. 그래서 결론을 이야기하고 근거를 제시해서 나의 의견을 전달하는 서양권의 이 논리 전개 방법을 빌려서 한국어로 말해보는 연습을 하시는 게 좋아요. 내가 한국어로 정리한 이 메시지를 참고해서 영어로 말해보게 되면 작은 한 점을 구체적인 상황 안에 집어넣는 영어식 논리로 말하기가 가능해진다는 거죠. 한 문장 한 문장을 보면서 일 대일로 직역하는 방식으로 하시는 게 아닙니다. 구체화된 메시지를 머릿속에 넣은 상태에서 영어를 한번 말해보자는 거죠. I was excited about cheering at baseball game. 응원했던 부분에 대해서 나 되게 흥분했었잖아. Recently. It, 이 cheering is always full of dynamic한 music과 댄스로 넘쳐나네요. 다이나믹한 music과 댄스를 they로 묶죠. They make everyone supporting the team. 그 팀을 응원하는 모두를 feel like one team. 하나 되는 팀처럼 느끼게 만듭니다. This feeling, 하나 됨의 느낌, the feeling of unity와 이런 vibe는 goes up and down. 매치의 흐름과 함께 올라갔다 내려갔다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한다는 거죠. All these Energetic한 activity라고 해요. 노래도 부르고 춤도 추고 와 좋아도 했다가 오 우울해도 했다가 이 모든 것들을 단어로 정리를 하네요. Energetic activities는 fill me, 나를 채워줍니다. With energy. 내가 excited하다고 느꼈던 그 포인트는 내가 에너지가 충전됐던 그런 상황이구나. 작은 한 점을 상황으로 구체화했더니 어떻게 왜라는 나의 메시지가 굉장히 정확하게 전달이 되었다라는 거죠. 영어와 한국어는 전개하는 방식이 다르다곤 했어요. 하지만 이 한국어의 전체적인 맥락과 상황을요, 육하원칙으로 구체적으로 풀어내실 수 있는 분들은 그 안에 무엇이 어떻게 왜가 잘 담겨 있기 때문에 자신의 생각을 그대로 영어로 이야기해도 원어민처럼 논리적으로 말을 잘하게 되는 거죠. 하지만 일반적으로 한국 사람들은 전반적인 맥락에 의존하기 때문에 오늘처럼 서양식의 결론을 이야기하고 근거를 이야기하고 메시지를 전달하는 이 과정을 한국어로 진행을 해봤다는 거죠. 그래서 요상한 한국말을 만들어냈어요. 이게 뭐냐면요, 원어민이 한국말 하는 것 같은 거예요. 너의 방문은 나로 하여금 함박 웃음을 만들게 했어. 무슨 말을 하는지는 알겠는데 좀 이상한 듯한 영어 같은 한국말을 여러분이 연습해 보신 거예요. 이러한 구체적인 메시지를 배경으로 여러분이 speaking을 해보셨고요. 이 두 가지의 내용 모두 챗 지피티에 넣었을 때 챗 지피티가 어떻게 이해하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죠. 이 챗 지피티가 이해하는 방식은 원어민이 이해하는 방식과 동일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I recently got really excited about cheering at baseball game. The atmosphere is always full of energy with lively music and dance moves. It brings everyone rooting for the same team together as one. The energy in the crowd goes up and down with the flow of the game. All that excitement and those energetic vibes really boosted my own energy. 내가 지금까지 항상 꿈꿔왔던 그런 영어 말하기 아닌가요? 이런 영어 말하기는 한국식 사고를 가진 우리가 육하원칙의 구체적인 말하기를 할 수 있도록 영어식 사고를 좀 빌려야 하는데요. 이 모든 과정들은 교정영어 팔 주 홈트에서 제공하는 명사에 집중해서 이것을 구체화하고 대명사를 활용하고 이미지를 빌려서 육하원칙을 구체화하는 이런 각각의 스텝별 트레이닝을 통해서 여러분이 키워내실 수 있답니다. 원어민처럼 말하기 팔십 일 트레이닝은 계속될 예정이니까 교정영어 유튜브 채널 구독과 알람 설정 챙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교정영어 팔 주 홈트는요, 클래스유의 인강으로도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클래스유 방문해 보시는 것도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 또 다른 주제로 여러분의 트레이닝을 책임지러 돌아오겠습니다. See you next time. Bye bye.